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입니다. 여러분, 만약 SNS에서 누군가가 제 자신과 이름을 그대로 도용해서 저인 것처럼 활동했다면 어떨까요? 상상만 해도 불쾌하고 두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칭 피해 실제로 아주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A씨는 인스타그램에서 본인 사진이 도용된 계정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계정은 부엌 알바를 빙자해 사람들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결국 피해자들이 A씨에게 항의 메시지를 보냈고 A씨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도 큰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도 있습니다. B씨는 페이스북에서 본인 이름과 프로필을 그대로 복사한 계정을 발견했습니다. 그 계정은 지인들에게 급히 돈이 필요하다라며 메시지를 보내 사기를 시도했는데요. 문제를 알아차린 지인들이 연락을 주면서 그제야 사칭 계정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신고를 해도 삭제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렸고 B씨는 불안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처럼 사칭 계정을 발견해도 피해자가 직접 삭제할 수는 없습니다. 초상권 침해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하지만 형사처벌 규정은 따로 없어 실질적으로 제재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인터넷에 한번 올라온 사진과 영상은 삭제하지 않는 한 계속 남아 유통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신속하고 합법적으로 도용 사칭 계정을 삭제해주는 디지털 장의사의 도움입니다. 전문가의 개입 없이는 문제 해결이 지연되고 그만큼 2차 피해도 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SNS에 개인정보나 사진을 공개하실 때에는 반드시 도용 위험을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올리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상 디지털 장의사 탑로직이었습니다.